안녕하세요. 공무원 국어 문법 왜 틀렸지? 그 정확한 맥을 콕 집어주는 유튜브, 문법의 원리를 이해하고 암기의 강약을 파악하여 수험 국어의 허점을 공략합니다. 자, 파이팅! 오늘 다루는 학습 제재는 서술어의 자릿수입니다. 주어진 문제는 이천십육 년 경찰 일 차 시험에서 출제되었죠? 문제를 한번 볼까요? 다음 문장 중 밑줄 친 서술의 자릿수가 다른 것은? 선택지 일 번, 어제 만났던 그는 이제 선생님이 아니다. 아니다에 밑줄 그어져 있어요. 선택지 이, 군대에 가는 민수는 후배들에게 책을 주었다. 밑줄은 주었다에 그어져 있어요. 선택지 삼, 배가 많이 고팠던 철수는 라면을 맛있게 먹었다. 밑줄은 먹었다에 그어져 있어요. 선택지 사, 삶에 관심이 많은 학생들이 도서관에서 책을 읽는다. 밑줄은 읽는다에 그어져 있네요. 주어진 문제의 발문을 보면 서술어의 자릿수가 다른 것은 라고 묻고 있잖아요. 서술의 자릿수 무엇인지 그 개념부터 알아볼게요. 서술의 자릿수는 문장에서 서술어가 그 성격에 따라 필요로 하는 문장 성분의 개수를 말하죠. 서술어는 그 성격에 따라서 필요로 하는 문장 성분들의 개수가 달라요. 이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는 문장 성분을 문장에서 생략할 수 있는지 여부를 살펴봐야겠죠. 서술의 자릿수 파악과 관련하여 몇몇 예문을 살펴볼게요. 기역 예문, 꽃이 아름답다, 서술어 아름답다. 니은, 자동차가 간다, 서술어 가다. 이 두 문장은 주어만을 요구하고 있죠. 디귿, 아이가 젖을 먹는다. 먹다라는 서술어는 주어와 목적어를 요구하고 있죠. 이와 같이 특정한 서술어가 필요로 하는 체언 성분의 수, 자릿수라고 해요. 이들 서술어를 해당 자릿수에 따라 각각 한 자리 서술어, 두 자리 서술어 등으로 나타내죠. 기역과 니은은 한 자리 서술어, 디귿은 두 자리 서술어가 되겠죠.
다음 예문 볼게요. 리을, 콩쥐가 옷을 예쁘게 만들었다. 미음, 어머니는 아들을 의사로 만들었다. 이 두 문장에서 리을의 콩쥐가, 미음의 어머니는 이 두 주어는 서술어 만들었다의 주체를 나타내죠. 꼭 필요한 주어이죠. 리을의 옷을과 미음의 아들은 서술어가 필수적으로 요구하는 문장 성분이죠. 생략할 수 없죠. 생략하면 문장이 성립하지 않죠. 한편 리을의 예쁘게, 미음의 의사로 두 부사어를 볼게요. 리을은 미음과 달리 서술어 만들었다를 꾸며주는 부사어 생략 가능해요. 그러나 미음 의사로 부사어이지만 뭐뭇을 뭐뭇으로 만들다 라는 문장에 꼭 필요한 성분이죠. 필수적 부사어라고 해요. 따라서 서술어 만들었다는 필수적으로 요구하는 문장 성분의 수에 따라 리을은 두 자리 서술어, 미음은 세 자리 서술어라고 볼 수 있죠. 또 다른 예문을 볼게요. 비읍, 친구는 내 손을 살며시 잡았다. 시옷, 철수가 물고기를 많이 잡았다. 이 예문 비, 비읍에서 잡았다는 주어 누가, 목적어 무엇을 이라는 문장 성분을 필수적으로 요구하고 있어요. 친구는과 손을 생략했을 때 문장이 성립되지 않죠. 따라서 잡았다는 두 자리 서술어입니다. 시옷에서 잡았다는 주어 철수는 목적어 물고기를 필수적으로 요구하는 두 자리 서술어이죠. 부사어 많이는 생략 가능한 문장 성분이고요. 자, 그러면 주어진 문장의 선택지 하나하나를 살펴볼게요. 선택지 일 번. 어제 만났던 그는 이제 선생님이 아니다. 밑줄 친 아니다, 무엇이 무엇이 아니다 라는 형식으로 주어와 보어를 요구하는 형용사 서술어이죠.
보어는 되다, 아니다와 같은 용언이 서술어가 되면 완전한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 반드시 무엇이에 해당하는 내용을 보충해야 하는데 이때 그 내용을 보충해주는 성분이죠. 그는 선생님이 아니다 라는 문장에서도 서술어 아니다는 보어에 해당하는 성, 선생님이를 필수적으로 요구하죠. 따라서 서술어 아니다가 요구하는 문장 성분의 개수는 주어 그는 보어 선생님이 두 개이죠. 서술어의 자릿수는 두 자리 서술어이고요. 선택지 이 번. 군대에 가는 민수는 후배들에게 책을 주었다. 밑줄 친 주었다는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주다와 같은 형식으로 주어, 부사어, 목적어를 요구하는 서술어이죠. 타동사 서술어이죠. 주어와 목적어만 필수적으로 요구할 것 같지만 특정한 자리에 부사어를 요구하고 있네요. 후배들에게는 주어진 문장을 완성하도록 반드시 보충해 주어야 할 내용이고요. 이를 생략하면 민수는 책을 주었다처럼 책을 누구에게 주었는지 알 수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 되죠. 후배들에게 부사격 조사 에게를 쓴 부사어이고요. 서술어 주다 특별한 용법에 따라 요구되는 성분이죠. 따라서 주다가 요구하는 문장 성분의 개수는 주어 민수는 필수적 부사어 후배들에게 목적어 책을 세 개이죠. 서술의 자릿수는 세 자리 서술어이고요. 선택지 일, 삼, 사와는 서술의 자릿수가 달라서 이게 정답이네요. 선택지 삼 번을 볼게요. 배가 많이 고팠던 철수는 라면을 맛있게 먹었다. 밑줄 친 먹었다는 누가 무엇을 먹다 와 같은 형식이죠. 주어 목적어를 요구하는 타동사 서술어이네요. 먹었다가 요구하는 문장 성분의 개수는 주어 철수는 목적어 라면을 두 개이고요. 서술의 자릿수는 두 자리 서술어이네요. 선택지 사 번. 삶에 관심이 많은 학생들이 도서관에서 책을 읽는다. 밑줄 친 읽는다는 누가 무엇을 읽다와 같은 형식으로 주어 목적어를 요구하는 타동사 서술어이네요. 읽는다가 요구하는 문장 성분의 개수는 주어 학생들이, 목적어 책을 두 개이고요. 서술의 자릿수는 두 자리 서술어이죠.
선택지 삼과 사. 타동사는 일반적으로 두 자리 서술어이잖아요. 이에 반해 세 자리 서술어를 요구하는 타동사도 있어요. 자, 세 자리 타동사 서술어와 관련해서 좀 더 살펴볼게요. 세 자리 타동사 서술어와 관련하여 자, 두 예문을 살펴볼게요. 첫 번째 예문, 민구는 휴지를 쓰레기통에 넣었다. 밑줄 친 넣었다는 누가 무엇을 무엇에 넣었다와 같은 형식으로 주어, 목적어, 부사어를 요구하는 타동사 서술어예요. 쓰레기통에는 주어진 문장을 완성하도록 보충해주는 내용이고요. 이것을 생략하면 민구는 휴지를 넣었다처럼 휴지를 어디에 넣었는지 알 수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 되겠죠. 쓰레기통에 부사격조사 에를 쓴 부사어 서술어 넣었다의 특별한 용법에 의해 요구되는 성분이죠. 따라서 넣었다가 요구하는 문장 성분의 개수는 주어 민구는 목적어 휴지를 부사어 쓰레기통에 세 개이고요. 서술의 자릿수는 세 자리 서술어이네요. 자, 두 번째 예문. 할아버지께서 설에 동생에게 인형을 주셨다. 밑줄 친 주셨다는 주어 할아버지께서 부사어 동생에게 목적어 인형을 필수적으로 요구하고 있죠. 할아버지께서는 서술어 주셨다의 주체를 나타내는 말이죠. 꼭 필요한 성분 주어이네요. 동생에게는 부사어이지만 뭐뭇은 뭐뭐에게 뭐뭇을 주다라는 문장에서 서술어 주다의 성격에 의해 생략할 수 없는 성분이죠. 인형을은 목적어를 생략하면 문장이 성립할 수 없으므로 역시 생략할 수 없죠. 그러나 부사어 설에 생략하더라도 문장 성분에 영향을 주지 않죠. 할아버지께서 동생에게 인형을 주셨다. 정리하면 서술어 주셨다가 반드시 필요로 하는 문장 성분의 개수는 주어 할아버지께서, 부사어 동생에게, 목적어 인형을 세 개이고요. 서술의 자릿수는 세 자리 서술어입니다. 오늘 학습한 내용 서술어의 자릿수는 기출세포 구구 공무원국어 백십사 쪽, 백십오 쪽, 백십육 쪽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왜 틀렸지? 그 정확한 맥을 콕 집어주는 기출세포 구구 공무원 국어. 문제 해설 스타일의 반란으로 공무원 국어점을 공략했으니 이 책을 통하여 더는 실수하지 마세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만나보세요.